우리 옆 사람과 한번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보물 제일 호입니다 하고 서로를 축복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보물 제일 호입니다. 아멘. 제일, 이, 삼 알오티씨 응답 이십사, 삼 전무후무 응답 이십사. 우리 이십육 번째 메시지입니다. 이삼칠 전도와 혈루증 여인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받겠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있는 우리 혈루증 여인의 문제는 아, 우리 인생의 문제의 축, 축소판이 아니겠는가 싶습니다. 아, 그리고 그가 아, 예수님을 만나고 그 혈루증 근원이 아, 치유되어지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가 아, 주님을 만나고 내 인생의 문제 해결 정도가 아니고 우리 인생의 문제의 근원이 해결되어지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우리 전도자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첫 번째 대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어, 우리 예림교회 우리 성도님들은 그죠? 누가 뭐래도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그죠? 아, 전도자로 어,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으로 어, 부르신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가져야 될 믿음이 뭐냐면 첫 번째 믿음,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생명에 대한 아, 믿음과 체험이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그죠? 그래서 어떤 저주 있어도 괜찮고 어떤 재앙이 있어도 괜찮고 어떤 오늘 문제, 그죠? 우리 인생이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 속에 있어도 괜찮습니다. 그죠? 아, 그리스도의 생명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 대한 그 문제, 아, 우리에 대한 그 재앙, 사망의 권세가, 그죠? 우리의 생명을 절대 절대 막을 수 없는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죠? 그리스도의 생명 앞에 어떤 내 인생의 문제가 있어도 그리스도의 생명이 임하고 역사하면 해결될 수 있다. 여기에 대한 참된 생명에 대한 믿음을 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아무것도 필요 없다. 그죠? 어, 다른 것은 그죠? 참고할 사항이고요. 그죠? 우리 생명만 회복되면 그리스도의 어, 생명만, 그죠? 우리 속에 역사하기만 하면 어떤 문제도 어떤 재앙도 어떤 문제 사망의 권세도 해결될 수 있다. 여기에 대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이 믿음을 회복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생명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죠? 저도 우리 지하 들어오면 큼큼하잖아요. 그죠? 어떤 어두움이 있어도, 그죠? 스위치 하나 탁 켜면 착 밝아지듯이, 그죠? 그죠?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더 빛은, 그죠? 밝히 드러나는 줄 저는 믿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 그죠?
어두울수록 우리 촛불 하나가, 그죠? 우리 불을 밝힐 듯이, 그죠? 어떤 어두움 있어도, 그죠? 어떤 문제에서도, 그러니까 내 인생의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죠? 그 문제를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셨다. 아, 여기에 대한 믿음을 회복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입니까? 아, 제가 더우니까 좀 빨리 마치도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빨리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회복해야 되고 유일한, 대한, 유일한 문제에 대한 아, 믿음이 아, 회복되어야 됩니다. 그죠? 우리 남편 문제가 아니다. 끄트럭 없는, 그죠? 우리 아내 문제가 아니고, 우리 자녀 문제가 아니고, 사람 문제가 아니고, 더더욱 정치, 경제 문제는 더더욱 아닙니다. 이 세상의 문제가. 그죠? 아, 그리고 어, 마약 문제가 아니고, 이 세상의 문제가 마약 문제가 아니고, 정신병 문제가 아니고, 그죠? 게임 중독 문제가 아니고, 그죠? 우리 술 문제가 아니고, 오늘 읽었던 우리 혈루증 여인인데 그 혈루증의 문제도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무슨 문제냐면 어, 영적인 문제. 아구나. 이게 어, 유일한 문제에 대한 어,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이 어, 확신을, 믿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죠? 그래야만 뭐가 보이냐면, 유일한 뭐가 보이냐면 해답이 보입니다. 유일한 문제가 안 보이는데 해답이 틀리게 되는 거죠. 그죠? 자꾸 우리 혈루증 여인이 그 붙잡았듯이 많은 의사, 그죠? 또 돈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이 사람은요. 다행히 돈은 많았지만 그 돈이, 많은 재물이 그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서 십이 년 만에 모든 재물을 다 뭐 했다고 했습니까? 허비했다는 거죠. 그죠? 아, 그렇기 때문에, 그죠? 유일한 문제, 그죠? 내 인생의 문제가 혈루증 문제가 아니고, 내 인생의 문제가, 그죠? 다른 문제가 아니고, 아, 정말 영적인 문제구나. 그죠? 하나님 떠나서 온 문제고, 제 문제고, 사단 문제구나. 여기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만 뭐가 보이냐면 해답이 보이는 거죠. 유일한 해답이. 아, 그래서 그리스도만 필요하구나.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생명만 내게 필요하구나. 그게 보여져야만 뭐가 일어나냐면 유일한 치유가 그때부터 시작되는 줄을 저는 믿습니다. 다른 치유는 치유가 잘 아닙니다. 그죠? 다른 것으로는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그죠? 다른 종교라 많은 열심, 그거는 임시적으로는 좀 해결되는 것 같아도, 그죠? 나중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 말씀 보니까 나중에 누가 더 왔다고 그랬습니까? 일곱 귀신이 더 왔다고 그랬습니다. 종교는 그런 거거든요. 처음에는 막 떠나가는 것 같아도 내게 있는 문제가 딱 해결되는 것 같아도 나중에 복음이 아니고서는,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일곱 귀신이 찾아와가지고 나중 형편이 더 어렵게 되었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유일한 치유, 그죠? 그래서 유일한 문제에 대한 아, 이 믿음. 아, 내 인생의 문제가 다른 문제가 아니구나. 이 세상에 일어나는 문제가 다른 문제가 아니구나. 혈루증의 문제가 아니고 중독 문제가 아니고 마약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 술 문제가 아니고 도박 문제가 아니고 음란 문제가 아니고 다른 문제가 아니고 영적 문제로 지금, 그죠? 어려움 당하구나. 그래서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그죠? 여기에 대한 참된 믿음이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근원이 해결되어지는, 할렐루야, 그죠? 근원이 해결되어지는 혈루증 근원이 마르는 축복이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유일한 치유죠. 그죠? 그래서 두 번째 대지는 보니까 우리 혈루증 여인의 믿음. 그죠? 혈루증 여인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 있느냐? 우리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가 뭐냐? 가장 큰 아, 선물이 뭐냐? 저에게 물으신다면 아, 저는 아, 절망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중에 선물이 절망이라는 선물을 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여인이 아, 개인적으로 절망했던 것 같아요. 일, 이 년도 아니고 혈루증으로, 그죠? 십이 년 동안 어, 혈루증으로 어려움을 당했다. 그렇게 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은 어, 절망 상태입니다. 노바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그때부터 뭐가 보이냐면 어, 복음, 진짜 해답이 어, 보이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죠? 절망을 즐기십시오. 그죠? 절망을 대충 절망하면 답이 안 보여요. 예수님의 소문이 안 들려요. 대충 절망해버리면, 아, 내가 좀 있고 내가 의지할 것, 재물도 있고 많은 의사도 뭐 부활만 하고, 그죠? 내가 붙들고 있는 것들이 있어버리면 진짜 해답이 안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은 이번 한 주간에 철저히 절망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철저히 절망하시고, 대충 절망하지 마시고, 그죠? 철저히 절망하는, 어느 정도냐면요, 우리 마가복음 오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어, 많은 의사에게, 그죠?
조금씩 도움을 받았다 이렇게 표현되어야 되는데 뭐라고 표현되어 있습니까? 많은 의사에게 많은 뭐를 받았다고 그랬습니까? 괴로움을 받았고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의사에게 그죠? 사람의 그죠? 도움, 그 한계가 있는 거죠. 많은 사람에게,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뭐 했다고 그랬습니까? 허비하였더라. 그러면 좀 나아져야 되는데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차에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최고의 시간표고 또 우리 인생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고 은혜인 줄 저는 확신합니다. 그죠? 많은 의사 의지했던, 그죠? 많은 돈이 있었던 것 같아요. 돈이 없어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많은 의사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괴로움을 당했고, 그죠? 자기가 그토록 이제 의지했던 많은 의사를 구했던 그 많은 재물이 이제 다 뭐 했다고 그랬습니까? 허비하여진 상태. 그죠? 그때, 그죠? 그리고 효험이 좀 있었으면 되는데 아무 효험이 없고 십이 년 동안 그 처음보다 더 뭐 해졌다고 그랬습니까? 중하여진 그 상태에, 그게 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게 주신 최고의 은혜이고 어, 최고의 선물인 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뭐가 들려있냐면 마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이 이제 그때 이제 들리는 겁니다. 그때는 그죠? 자기가 갖고 있었던 거, 자기가 의지하고 있었던 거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꾸만 그것만, 아, 저 사람 많은 저 의사가 좋을 거야, 저 의사가 좋을 거야, 저 의사 용하다 하더라. 그 찾아가고 또 했는데 이제 그것조차도 없었어요. 이제 다 허비해버리고 자기에 있었던 돈 십이 년 만에 완전히 이제, 어, 없어져 버리고 효험도 없고 더 혈루증이 심하여진 그 상태에 이제 예수의 소문이 들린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에 철저히 절망하시고 얼마만큼 절망하면 되냐면 그죠? 아, 예수의 소문이 들릴 만큼, 아, 복음이 내 인생에 들릴 만큼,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듣는 게 아니고 진짜 아, 체험하는 귀한 한 주간이 되기를 아, 주님의 이름으로 아, 축복드립니다. 예수의 소문이 들렸더라. 아, 그렇게 어, 말씀을 어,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믿음이 생겨버렸냐면 이 어, 혈루증 여인이요. 그때는 의사를 의지하고 자기에게 있던 재물을 의지했는데 이제 얼마만큼 예수님을 간절히 소문을 말씀을 간절히 붙잡았냐면, 아, 이제 됐다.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기만 해도, 그죠? 내 질병이 낫겠다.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여기에 대한 믿음을, 여기에 대한 생각과 믿음이 우리 혈루증 여인에게 어, 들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들 이번 한 주간에 절망하시되, 근데 포기해라가 아니고 낙심해라가 아니고, 어, 예수의 소문이 들릴 만큼, 그죠? 아, 예수님이면 내 인생의 문제 해결할 수 있다. 아, 여기 답이 보일 만큼 아, 이번 한 주간에 철저히 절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아, 철저히 절망, 대충 절망하지 마시고요. 철저히 절망하십시오. 그죠? 그리고 마가복음 오 장 이십구 절, 그때 이십구 절 말씀해 보니까요. 이에 뭐라고 했습니까? 손을 대니까 이에 뭐라고 했습니까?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그죠? 병이 나은 줄을 알고, 병이 나은 줄을 몸에서 깨달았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의 문제에 대한 근원이 마르는, 근원이 회복되어지는, 치유되어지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문제를 보시고 철저히 절망하시고, 그 절망하는데 그 키가 뭐냐면 예수님이 보일 만큼 절망해야 됩니다. 그죠? 낙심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다른 거 의지하지 마시고 예수님이 보일 만큼 절망하시고, 그죠? 아, 그리고 삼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뭐라고 했습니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할렐루야. 이 축복이 이번 한 주간에, 이 음성이, 또 이 응답이 여러분들에게 하루, 한 주간에 성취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렇죠? 딸아, 네 믿음이 뭐라고 했습니까? 너를 구원하였다. 믿음입니다. 믿음. 행위가 아니고, 그죠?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 그죠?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 이 응답이 아, 이번 한 주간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너무 잘 들으셔가지고 이제 이십, 꿈에도 소원 이십 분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십 분 만에 끝내는 게 제 소원인데 항상 안 되더라고요. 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얼마만큼 잘 들으면 그때도 삼 번에서 이사 시간이 많아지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 아, 정말 우리의 할 일 딱 언약을 붙잡으십시오. 우리의 할 일. 그죠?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번에 한 주간에 기도하십시오. 복음 회복을 위해서 아, 기도하십시오. 복음 회복. 그죠? 아, 복음 회복한다는 말은 뭐냐면 아까지도 말했지만 아, 철저히 절망하는 것이 복음 회복입니다. 그래서 철저히 아, 절망하는 겁니다. 그죠? 혈루증 여인이 아, 십이 년 동안 의지했던, 그죠? 많은 의사, 많은 재물, 아, 그것, 그죠? 의지하지 않고, 아, 필요 없는 것이 아니죠. 다 필요합니다. 의사도 필요하고 재물도 필요한데 그것이 많은 의사가 많은 재물이 어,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그죠? 여기에 대한, 그죠? 아, 좀 확신을 여러분들 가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철저히 절망하시면 됩니다. 아, 그, 그때 뭐가 보이냐면 예수의 소문, 그죠? 복음이 보이게 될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 말씀 회복. 두 번째는 말씀 회복입니다. 첫 번째는 복음 회복, 철저히 절망하는 것. 그죠? 아, 할 수 없다. 그죠? 나는 소망이 없고, 아, 세상에도 소망이 없고 오직 복음 보일 만큼 절망하면 되고요. 두 번째는 말씀 회복. 그래서 혈루증 여인이 예수의 소문을 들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 그래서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 말씀에는 아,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뭐라고 했습니까? 구원의 날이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대가 너무 행복한 시대고, 아, 지금 시대가 너무나 은혜의 시대에 지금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폭풍수 같은, 그죠? 예수의 소문들이 계속 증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세계복음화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기 위해서 우리 다락방, 아, 우리 단체를 세우시고요. 지금 막 폭풍수처럼 어저께는 보니까 토요 핵심을 막 많이 하셨더라고요. 너무 중요해가지고 강사도 원래는 산업선교 메시지를 한 이십 분씩 밖에 안 하는데 렘넌트 전도학원 십몇 분씩 하는데 어저께는 막 사십칠 분씩 이렇게 해가지고 늦게 늦게 어, 마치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어, 은혜의 시스템, 그죠? 있습니다. 매주마다 토요일 날 우리 아홉 시부터 한 열두 시까지 계속 또 말씀 받고 또 달마다 어, 새가족이다, 화요 집회다 계속 말씀 있습니다. 그것을 늘 사모하고요. 제일 중요한 예수의 소문이 듣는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이 꼭 필요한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 예배입니다. 예배, 강단 메시지. 그죠? 그래서 이 은혜의 시스템을 사모하고 예배 시스템을 소중하게 여기고 예배를 우리 순위를 몇 순위로 해라고 그랬습니까? 예? 영순위요? 절대 순위로 가져라 그랬습니다. 일 순위도 아니고 영 순위도 아니고 우리는 아, 비교할 수 없는 절대 순위를 가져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믿음 회복하라. 그죠? 혈루증 여인이 아 예수님, 그죠? 예수님의 옷자락에만 손을 대도 낫겠다. 이 믿음이 생기는 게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하면 이 믿음이 생길까요? 그게 답이 성경에 있습니다. 그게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 네, 뭐라고 했습니까? 믿음은 어디에서 난다고 그랬습니까?
들음에서 난다 그랬습니다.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난다. 복음의 말씀을 계속 들을 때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번 한 주간에는 우리 강단 메시지 있잖아요. 그죠? 아, 우리 유튜브에 올려온 그 강단 메시지, 그거를 매일 듣는 겁니다. 그죠? 이제 지금은 테이프 늘어질 이유, 그 걱정도 없어요. 그때는 우리가 얼마만큼 말씀을 들었냐면 테이프가 늘어날 만큼 찍찍찍찍 해가지고 그때 옛날에 카세트 테이프 있을 때 그때는 늘어지게 들었는데 지금은 유튜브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천 번, 만 번 들어도 유튜브가 늘어나지 않을 겁니다. <laughs> 그래서 강단 메시지 그 붙잡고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그랬으니까 하나님 나에게 혈루증 여인에 대한 믿음을 달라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얼마만큼 이 믿음을 회복했냐면 옷만 대어도 예수님의 옷자락만 태워도 낫겠다. 그 믿음이 회복된 것 같이 아, 우리 강단 메시지 여러분들 듣는 중에 그죠? 그 믿음이 회복되어져서 그죠? 예수님께서 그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선포할 만큼 믿음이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딸아 평안히 가라. 내 병에서 회복될지어다. 그렇게 건강하게 될지어다. 이 음성 듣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또 혈루증 여인에 대해서 이삼칠 전도를 위해서 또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에 철저히 절망하다가 복음을 회복하는 한 주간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또 이 복음을 매일매일 체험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예배를 나의 절대순위로 붙잡고 날마다 말씀이 회복되어지게 도와주시고 그 받았던 강단 메시지를 붙들고, 붙들고 육 일 동안에 계속 말씀을 듣다가 하나님 정말 믿음이 회복되어져서 하나님 우리 인생의 중요한 근원이 치유되어지는 한 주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이번 한 주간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